안녕하세요, 온도니입니다. 그동안 몇몇 분들이 저한테 피부관리 방법에 대해서 여쭤봐 주셨는데요. 어, 사실 저는 피부가 별로 좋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서 피부가 좋아진 편이에요. 그래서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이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 피부는 피지랑 각질이 엄청 많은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예요. 그리고 특히 두피에 그리고 전신에 열과 땀이 엄청 많고요. 그리고 약간의 홍조기가 있는 피부톤이 얼룩덜룩한 웜톤 피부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작년 팔월 일일날 시작했는데요. 그때 초반에 있던 영상들을 보면 여기 코, 입, 턱 주변에 화농성 여드름이 자주 보일 거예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정말 왕건이로 화농성 여드름이 자주 나는 피부였고요. 최근까지도 그랬습니다.
됐어요. 제가 막 근데 여기 막 반주한 반주라고 해야 되나? 너무 주장도 많이 했고 솔직히 긴장할 것도 없는데 별로면.
이 영상에서는 머리, 얼굴, 목 할 거 없이 계속 긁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어, 삼 년 전부터 원인을 알 수 없는 지루성 모낭염이라는 두피 질환을 앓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겪고 있는 두피 질환은 굉장히 심한 편에 속했었고, 염증이 처음에 뒤통수에서부터 점점 전체로 확산이 되면서, 그리고 가려움증이 얼굴이랑 목까지 퍼져 있었어요. 그래서 불과 두 달 전까지만 해도 너무 간지럽고 똑바로 누워있게 되면은 뒤통수 부분이 두피가 너무 아파서 잠도 제대로, 제대로 잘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피부과 가서 약도 먹어보고 케어도 받아보고 한의원에서 한약도 먹-, 먹어보고 별걸 다 해봤는데도 너무 그 순간에만 좋아지고 그냥 계속 그대로인 거예요. 그래서 한 이 년 동안은 정말 노력을 열심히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반 포기 상태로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작년 팔월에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카메라 앞에 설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최소한의 관리는 해야겠다 싶어서 그때부터 실천했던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는 피부가 굉장히 좋다는 말들을 많이 듣고, 어제는 제가 삼 년 동안 그렇게 저를 괴롭게 했던 두피 질환이 다 나았다는 소견까지 듣고 왔습니다. 그 방법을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게요. 식단, 클렌징, 기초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식단이 제일 중요한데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나서 다이어트의 최대 적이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인 엽기 떡볶이를 거의 끊다시피 하게 됐습니다. 물론 화농성 여드름이 많이 좋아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나았다고는 볼 수 없었어요. 그러다가 최근 두 달 전부터 케모 다이어트 식단을 시작하게 되면서 피부가 급속도로 좋아지게 됐습니다. 케모 식단이 무엇인지, 구체적인 식단 구성 방법과 제가 추천드리는 식단 메뉴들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이 식단을 하면서 정제탄수화물인 빵, 면, 과자 등등은 최대한 줄였고 장이 안 좋아지면 턱 주변에 트러블이 올라온다는 말을 자주 들었어서 턱드름을 없애기 위해서 그릭 요거트를 매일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씩 먹어줬습니다. 케모 식단을 시작하고 한 달이 지났을 때부터 피부가 급속도로 좋아지는 게 느껴졌어요. 아마도 피부가 바로 좋아지지 않은 거는 그동안 밀가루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잠복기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초반에는 가슴이랑 등 쪽 있는데 트러블이 너무 많아서 노출된 운동복을 입는 게 굉장히 꺼려졌었는데 지금은 트러블이 깔끔하게 없어졌습니다. 케모 식단의 포인트인 정제탄수화물의 제한과 매일 먹었던 요거트가 제가 피부가 좋아지게 된 가장 큰 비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두피질이 처음 생겼을 당시에 유독 정제탄수화물을 많이 먹은 날에는 피지랑 각질 분비가 왕성해지고 두피질환과 트러블이 더욱 많이 생긴다는 느낌이 들어서 당시 저를 진찰하셨던 피부과 선생님한테 정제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피부질환이 낫지 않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굉장히 자주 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단호하게 아니라고 하셨었지만 두 달 만에 턱드름과 두피질환이 싹 다 없어진 걸 보니까 저의 말이 틀리지 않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경우에는 피부가 안 좋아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정제탄수화물을 과하게 섭취한 게 원인이었는데 정제탄수화물을 끊임없이 먹으면서 독한 피부과 약까지 먹으니까 내 몸속에 있는 장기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처럼 어떤 노력을 해도 완치가 되지 않았던 두피 질환 환자분들은 정제탄수화물을 줄이면 유수분의 밸런스도 맞춰지고 피부 질환이 호전되는 게 확연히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정제탄수화물을 줄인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제가 요즘에 하는 케모 식단은 정제탄수화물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정제탄수화물을 제한하고 근육을 잃지 않고 좋은 지방이 나쁜 지방을 태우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즉 비정제탄수화물과 단백질, 지방, 식이섬유로 구성을 해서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가득 채우고 불필요한 정제탄수화물과 나쁜 지방을 빼서 킬로그램 그 이상의 눈바디와 피부가 좋아지는 변화까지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식단 얘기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지금부터 클렌징과 기초 제품 추천과 약간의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차 클렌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클렌징 워터를 쓰는데 더샘 그린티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합니다. 이거를 한 이 년 정도를 쓰고 있는데 이게 저렴하고요. 그리고 순하고 화장도 잘 지워져서 저는 이거를 사용을 하고요. 이거를 미샤에서 파는 이분의 일 폭신 화장솜으로 해서 지워요. 최근에 화장솜은 이걸로 바꿨는데 얘가 정말 좋은 게 광범위하게 쓸 수가 있어요.
화장솜 자체가 굉장히 크고, 그리고 좋은 점은 제품을 많이 먹지를 않아요. 그래서 다른 화장솜보다 화장품을 적게 써도 잘 머금고 있다가 피부에 그대로 전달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적셔서 화장솜으로 팩을 할 때도 쓰고 화장을 지울 때도 저는 이걸로 해서 지웁니다. 저는 이거 가운데 이렇게 절취선으로 되어 있어서 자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 반으로 이걸로 해서 화장을 다 지웁니다. 저는 아이 리무버는 따로 사용하지 않고요. 그냥 웬만한 워터프루프 제품도 이거 그린 티 워터로 다 지워지기 때문에 이걸로 해서 일 차 클렌징을 끝내요. 이렇게 끝내고 나면은 이 차 클렌징을 해주는데요. 어, 따뜻한 물로 해서 세수를 하면서 모공을 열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호호바 오일 있어요. 저는 이제 유기농 호호바 오일 백 퍼센트짜리를 사서 쓰는데 호호바 오일을 손바닥에다가 다섯 방울 정도를 덜어서 이렇게 따뜻하게 열을 낸 다음에 얼굴 전체를 롤링을 하면서 클렌징을 해줍니다. 이 호호바 오일이 좋은 점이 수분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피지 컨트롤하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확실히 이 오일을 쓰고 나서는 코 주변인데 피지 분비량도 굉장히 적어졌고 좀 유수분 밸런스가 많이 맞춰진 것 같아요. 그래서 트러블이 나는 횟수들이 굉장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롤링을 해주고 나서 이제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해요. 이니스프리에서 블루베리 리밸런싱 오 점 오 클렌저 최근에 나온 건데요. 이거를 저는 저렴해서 샀는데 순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세안을 하면 물기가 이제 있잖아요. 저는 머리카락 외에는 웬만하면 수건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오일을 바릅니다. 아침이랑 저녁에 하는 루틴이 달라요. 그래서 아침에는 물기가 이제 세수하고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호호바 오일을 바르고요. 이걸 바른 다음에 토너 팩을 해요. 이거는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 토너라는 이 토너를 쓰는데, 여기 아까 전에 제가 쓰던 미샤 거 이분의 일 화장솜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충분하게 적셔서 팩을 해줍니다. 보통 저는 두 장을 사용을 하고요. 두 장을 적셔준 다음에 절취선 끝부분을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서 이렇게 해서 팩을 해줍니다. 이렇게 양 끝은 이렇게 접어서 숨 쉴 수 있게 이렇게 팩을 하고, 또 한 장은 반으로 아예 자른 다음에 이마랑 턱 이렇게 붙여서 한 십오 분 정도를 팩을 해줘요. 나머지는 이제 떼서 전체적으로 목까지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두들겨서, 어, 흡수를 시켜준 다음에 이제 로션을 바르는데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을 써요. 이게 수-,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세일도 자주 하고 성분이 굉장히 좋아서 임산부들이나 애기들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토너팩을 해주고 나서는 이거를 바릅니다. 이걸 바르고 나서 선크림을 바르는데 이거는 미샥 올 어라운드 세이프 블록 에센스 선밀크예요. 그래서 제가 지성 피부라서 끈적거리거나 미끌미끌한 선크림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거는 그냥 수분크림처럼 발려서 제형도 가볍고 해서 지금 거의 일 년 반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오전에는 기초가 이렇게 끝이 나고요. 저녁 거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보통 저녁에 샤워를 하는데요. 우선은 얼굴에는 물기가 있는 상태 세안을 하고 나서는 로즈힙 오일을 바릅니다. 트릴로지 로즈힙 오일이라고 해서 올리브영에 파는 거예요. 오전에는 호호바 오일, 저녁에는 로즈힙 오일을 발라요. 우선은 이렇게 다른 이유는 이 로즈힙 오일은 햇빛과 자외선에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거를 오전에 발랐을 때는 꼭 필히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나가야 되는데 저는 그냥 안전하게 저녁에 씁니다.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은 안티에이징이 좋아요. 주름 관리, 노화 관리에 굉장히 좋고, 차이점은 얘는 상처 치유, 트러블 관리, 그리고 여드름 흉터, 미백, 주름 개선, 그리고 튼살 관리에 굉장히 좋아서 미란다커가 임신했을 때 이런 튼살 관리했을 때 얘를 발랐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해졌고, 그리고 저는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라서 웬만한 수분 크림으로도 속당김이 해결되지 않는데 이거를 쓰고 나서는 속당김도 없고 건조해서 간지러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정말 추천해요. 그래서 저는 온몸 전신에는 호호바 오일을 써요. 이거를 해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이걸로 해서 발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로션을 바르는데 이 두 가지를 발라요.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을 바르고 나서 집중 크림을 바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녁은 끝이 나고, 몸에는 호호바 오일을 바르는데 이렇게 손바닥에 떨어뜨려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고, 그리고 종아리랑 그리고 여기 겨드랑이 쪽에 있는데 소흉근, 그리고 여기 승모근은 이제 마사지를 해주면서 발라요. 발라주고 똑같이 저녁에 하는 루틴 그대로 일리윤 세라마이드 아토 로션과 크림도 같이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루틴이 끝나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식단이 가장 크게 제 피부가 좋아지는데 한몫했다. 그 중에서도 정제탄수화물 제한과 요거트, 그리고 저는 수건을 거의 쓰지 않습니다. 대신에 호호바 오일과 로즈힙 오일로 일 차로 케어를 해주고 오전 루틴, 저녁 루틴으로 나눠진 케어를 한다. 어, 저는 물은 많이 마시진 않아요. 솔직히 뭐 다이어트에 좋다 뭐 하는데 하루에 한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만 마십니다. 그것도 많이 늘린 거예요. 저 원래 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노화가 빨리 올까봐 그냥 먹습니다.
오늘 이렇게 별거 아닌 제 피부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많이 요청해 주세요. 저도 최대한 빠르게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유익한 영상 알려드리기 위해서 네, 많이 노력할 테니까요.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공유해서 네, 저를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